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삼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지도 보름이 다 돼가는데요. 새해 첫날 계획한 목표와 다짐들 잘 실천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날마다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보람찬 한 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KB국민은행의 인터넷 홈페이지가 웹 어워드 코리아 이천십이 시상식에서 영예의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가장 혁신적이고 가장 우수한 웹사이트라는 평가인데요. 김병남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KB국민은행의 오픈뱅킹 방식 인터넷 홈페이지가 국내 최고 권위의 웹어워드 코리아 이천십이 시상식에서 웹어워드 최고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에 시상에 응모한 열세 개 부문 사백삼십칠 개 홈페이지 중 전체 일 위에 선정된 결과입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선보인 케이비 드림통 적금도 마케팅 이노베이션 대상과 미디어 정보 서비스 부문 통합 대상 등 두 개 부문을 석권했습니다. 뱅킹 거래를 스마트폰에 최적화한 케이비 모바일 웹 역시 모바일 웹 마케팅 부문 금융 분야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처럼 KB국민은행이 스마트 금융에서 좋은 성적표를 받아볼 수 있었던 것은 변화하는 고객의 니즈에 맞춰 앞서 준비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모바일 뱅킹을 포함한 인터넷 뱅킹의 비중은 지난 이천칠 년 말 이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지난해 삼 분기 삼십육 점 삼 퍼센트로 스마트폰 뱅킹 이용 금액 역시 이천십 년 일 분기 이십구억 원에서 지난해 삼 분기 사천이백십억 원으로 백사십오 배가 증가했습니다. 이런 추세에 발맞춰 KB국민은행은 이천십 년 케이비스타뱅킹 서비스를 시작으로 케이비 스마트폰 예금 적금, 케이비 드림통 적금 등을 잇따라 출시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작년 십일월 국내 최초로 케이비스타뱅킹 이용 고객 이백만 명을 돌파하는 등 스마트 금융 상품들의 작년 한 해 실적은 이천십 년에 비해 이조 이천팔백삼십오억 원이 급증한 사조 삼천백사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스마트폰 가입자 이천만 시대, 금융에서도 더 스마트하고 더 빠르고 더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움직임들에 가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케이비엔 뉴스 김병남입니다.
KB국민은행 락스타 챌린지 이 기 원정대가 출범했습니다. 해외 배낭여행을 통해서 젊은 꿈과 도전을 실천하게 될 텐데요. 성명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구일 락스타 챌린지 이 기 원정대가 일산 연수원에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락스타 챌린지 프로그램은 하계와 동계 연간 이 회 진행되는 락스타존의 정기적인 대학생 해외 배낭여행 프로그램으로 작년 시월부터 약 이 개월간 락스타존 거래 대학생 지원자를 대상으로 공모를 실시해 총 마흔세 명의 이 기 원정대를 선발했습니다. 선발된 학생들은 두 팀으로 나뉘어 각각 뉴질랜드 남섬과 케냐 사파리를 칠 박 팔 일간 탐험하게 됩니다. 이색 여행지역 방문을 통해 대자연과 자연 친화적인 생활 문화를 직접 느껴보고 다양한 프로그램과 미션 수행으로 도전 정신과 개척 정신을 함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지난해 여름에도 대학생 고객 마흔다섯 명으로 구성된 락스타 챌린지 일 기를 선정해 몽골과 네팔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일 기 락스타 챌린지 선배들은 이 기 원정대 출국 전 만남의 시간을 통해 여행 경험담을 공유하고 다양한 의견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의 큰 혜택이기 때문에 좋아하고요. 특히 이번에는 일기와 달리 어, 사전 참가자들, 참가자들 간 어, 팀워크 빌딩 활동을 강화해서 더 친해질 수 있는, 있는 기간이 단축되면서 반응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한편 락스타 챌린지 프로그램은 대학생들이 지속적으로 새로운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올 여름에도 동유럽 지역을 대상으로 해외 배낭여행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엔 뉴스 성명훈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이번 주 웹 어워드 코리아 이천십이 시상식을 통해서 명실공히 사이버뱅킹 부문의 최강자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앞으로도 스마트 금융 서비스 개발을 지속적으로 실시해서 더 빠르고 편리한 서비스를 고객 여러분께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